자, 소닉 스테이션 라이브 기다리면서 할 팬게임이고요. Blaze Rush라고 하는 팬게임이에요. 어디 한번 보자고요. 트레일러 나온 분석할 거냐고요? 하겠죠? 아마? 일단 뭐 화살표 키로 움직이고 스펙. 이거 06 블레이즈 모션 아니냐? 잠깐만요. 이건 뭐지? 아, 이게 도는 건가? 3D로 나왔네? 게임이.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? 이 땅은 뭔데 이렇게. 오 씨발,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오! <laughs> 오! <laughs> 뭐야 이게? 아니 뭐야 이거? 오! <laughs> 아니 근데 왜 소닉 소리가 나? 소닉 소리가 나 왜? 왜 뭐야 이거? 뭐지? 아, 블레이즈가 Aqua Barrier? <laughs> 블레이즈가 Aqua Barrier요? 진심이야? <laughs> 뭐야 이거? 아니. 아, Fire! Tornado! 나! 나! 아, 괜찮아. 찍었어. 체크포인트 찍었어. 체크포인트 찍었어. 괜찮아, 괜찮아. 헛! 자, 허이, 자, 허이, 자, 허이, 자, 허이, 자, 허이, 자. 완벽해. 오, 쉣. 다행이다. 아, 뭐야? 함정? 이 자식 이거. 아! 세이브. 참, 낙사하기 딱 좋게 만들었네 그냥. 왜 이렇게 낙사하기 좋게 만들어놨냐? 낙사 천지인데? Like 신천지. 어? 아, 씨. 아, 이거 너무 웃음벨인데? 오! 아야. 아니! 저 S 게이지가 boost인가? boost를 쓸 수 있나, 그럼? 어, 뭐야? 어? boost가 뭐야? 저 위에 이 게이지 이거 boost 아니야? 슈퍼 블레이즈 게이지 막 그딴 건 아닐 거 아니야, 그지? 어, 뭐야? 시점 아래로 하기가 가능하네? 분명히 있을 거야, boost 키가. 어, 있다! 찾다. 뭐지? 아!
앗! 일단 끝까지 깨는 걸 좀 목표로 해봅시다. 언제나 항상 그렇지만 똥게임은 제가 또 전문이죠. 이런 건. 부스트키를 알아내야 돼. 근데 딴 건 모르겠고. 방금 뭐 누르니까 됐었던 것 같은데? 어, 뭐야. 부스트키가 왜 B키로 돼 있어? <laughs> 왜 B키야 이거? 아! 달린다! 달린다! 런구야? 왜 B키야? 아니 점프랑 조작키가 ASDF로 돼 있어 대놓고는 도대체 근본 없는 이 B키 부스트는 뭐야? 하지만 달린다. 런. 앗. 야, 이거 부스트로 적당히 씹으면서 가면 할만할 것 같은데? 이렇게? 이렇게. 이렇게. 런. 아! 뭐야, 고양이 마리오야? 왜 이딴 데다 저렇게. 아! 런. 런. 아, 진짜, 와, 근데 조작감. 아, 조작감 미쳤냐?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, 이 조작감. 뭘 표현하고 싶은 조작감이야, 도대체. 아이, 야, 좀. 아, 낙사 구간 1도 안 보여주는 거 봐. 치사한 놈들 저거. 기다려봐. 올 때까지 기다려. 아, 야, 씨! 오케이. 그런 타입? 그런 타입의 똥게임을 가지고 오시겠다. 이터널 사무라이 씹새끼, 내가 너 기억한다. 앞으로 네가 만드는 팬게임에 이 게임을 언급해주지. 나카무라 시바스키 같은 놈. 나카무라가 진짜 사람 여럿 망쳤어. 어? 06에다가 포시즈 2연타를 때려가지고 소닉 팬들이 다 맛이 갔어. 게임 만드는데. 나카무라가 보고 용기를 얻었어. 소닉 팬들이. 아, 게임 이따구로 만들어도 적당히 알아서 많이 하는구나, 이 개돼지 같은 소닉 팬들은. 응? 나카무라랑 저 이즈카 타카시 쟤네 둘이 사람 여럿 망쳤어, 진짜로. 제일 악질이야. 하. 오, 낙사 아니네? 다행이다.
의외 모르면 뒤져야지 패턴. 아니! 잠깐만, 빨리 가야 돼요. 안 그러면 떨어져 죽어. 설마 이것도 떨어지겠어? 아, 씨발, 낙사 때문에 뭘 어딜 가질 못하겠어. 아, 뭐야 이게 뭔 게임이야 도대체. 뭐 하자는 게임이야 그보다. 아래쪽은 안전하군요. 아야. 가, 일단. 땅바닥 질감을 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에서 본 것 같지? 진정해. 오치츠케, 오치츠케, 오치츠케. 오케이, 살았다. 하하하, 씹새끼 내가 이겼다. 근데 이거 제너레이션즈의 클래식 소닉 모델링 아니냐? 어. 씹새끼들.